저 피엔비랑 똑같은 옷 입었어요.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일단 되게 먹기가 편하고, 아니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예요? 오늘의 제 one pick, one pick은 자, 안녕하세요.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. 와, 오늘은 붓세네요. 붓세. 우와, 되게 부드럽다. 오늘 재료 소개해드릴게요. 딸기! 딸기 철이에요, 이제. 딸기에는 생크림이죠. 음! 이거 사라다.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 빽다. 여러분들 다들 everybody say 소금. 아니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예요? 이거 혹시 협찬이에요? 생딸기, 생딸기를 넣어볼게요. 이렇게 슬라이스, 슬라이스, 슬라이스. 얇게 이 딸기잼 위에다 이렇게 올려서, 초코파이 할 때 이게 이렇게 눌러서 짜는 거라서 초코파이가 뚫렸어요. <laughs> 살짝 여기다 짠 다음에 위에다가 올릴게요. 자, 생크림 먼저 이렇게 짠 다음에, 예, 어, 생크림. 음, 말 안 해도 여러분 아시죠? 예. 어. 자, 생크림 듬뿍 덮어서. 어우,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. 음. 이거는 사실 우리가 예상하는, 예상하는 그 맛이에요. 예상하는 그 맛인데 식감이 조금 달라요. 견과류가 들어갔고, 그리고 옥수수빵이라는 점. 음. 어, 조금 덜 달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붓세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사라다 넣어서 먹어볼게요. 사라다 한번. 자, 우리 사라다만 올리면 또 이렇게 심심하잖아요. 예, 맛도 조금 무난할 수 있으니까 우리 좀 짭짤하게 스파이시 그라인더. <laughs> 자, 자, 음, 음, 짜, 짜, 짜. 여러분들 소금은 뿌리지 마세요. 그냥 사라다 빵은 빵 자체가 그냥 밀빵이잖아요. 근데 이, 이 붓세는 옥수수 빵이잖아요. 그래서 이게 먹기도 되게 편해요. 금방 입에서 그냥, 그냥 바로 녹아요. 그리고 빵에도 살짝 단맛이 있기 때문에 이 사라다와의 조합이 아, 훌륭한데요. 음. 자, 오늘의 제 one pick, one pick은 사라다 붓세입니다. <laughs> 이거 밥 대신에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빵 자체도 그냥 맛있는데 사라다가 있어서 더 포만감을 더 느낄 수 있어요. 자, 저보다 어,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아래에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메일 주소도 같이 써서 올려주시면 선물 드릴 거예요. 네, 꼭 써주세요. 자, 오늘도 <laughs> 영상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
커플 커플. 똑같아.